흑태자는 용병대 카슈미르를 장악해 카슈미르가 더 이상 전쟁에 간섭하지 못하게 막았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흑태자는 자신을 GS라 오해하는 사람들을 연이어 만나며 혼란에 휩싸였다. 흑태자는 왜 낯선 이들이 자신을 GS라 부르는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잃어버린 지난 6년 동안의 기억 속에 자신이 모르는 어떤 진실이 숨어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었다.
무슨 생각을 그리 하십니까?
내가 기억을 잃었다가 다시 찾기까지 무려 6년이나 공백기가 있었다.
맞습니다.
그 6년간 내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더듬어 봐도 도저히 생각나는 게 없어. 지금 현재가 중요하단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이 잃어버린 과거가 마음에 걸리는군.
그 잃어버린 과거가 혹시 GS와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기억을 되찾았을 때 난 레인저 복장을 하고 있었다. 게다가 그 당시 날 쫓던 제국군들과 싸우기도 했지. 그때는 베라딘이 흑태자를 제거하라고 보낸 자들인 줄 알았는데 어쩌면 제국군은 전혀 다른 이유로 날 쫓았던 건지도 몰라. 이를테면 순전히 내가 흑교에 침입한 적군이나 쫓았다든지. 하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기억나지도 않는 과거를 붙들고 있을 수는 없지.
정말 괜찮으신 겁니까?
날 걱정하는 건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곧 생각을 정리할 테니 너무 신경 쓸 것 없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흑영대에게 실버에로의 상황을 알아보고 바로 뒤따르겠습니다.
알겠다. 사이럽스에서 보지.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오랜만이군, 흑태자.
누구지?
과거 너한테 패했던 자.
어떻게 내가 흑태자란 걸 알았지?
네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내 평생을 앗아간 그 검수를 잊을 수는 없지.
대회장에 있었던 모양이군. 이제 보니 나도 네가 누군지 알겠다. 그라테스에서 나와 싸운 적이 있었지. 펜드래곤의 왕자.
<laughs> 날 기억하고 있다니 뜻밖이군.
내 평생 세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어려운 승부였으니까.
그날 이후 오늘만을 위해 칼을 갈았다.
이미 죽은 줄 알았는데 그동안 내게 복수할 기회만 노리고 있었다니. 한심하군. 동생들 보기 부끄럽지 않나? 네 동생들은 펜드래곤을 위해 목숨을 걸었는데.
아이스 펜드래곤은 이미 죽은 지 오래다. 내게 남은 건 오직 이 검과 너와의 승부뿐이야.
어리석은 왕자. 아니, 그저 검에 미친 자인가? 좋다. 상대해주마.
또 진 건가? 역시 대단해. 정말 극한의 물을 깨우친 남자군.
그때랑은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강해졌군. 확실히 네 실력은 인정하겠다. 하지만 네 검은 오히려 총기를 잃었어. 그저 상대를 꺾겠다는 욕망으로만 움직이는 검으로 날 이길 순 없지.
마음대로 짓거려라. 어차피 혼자 가진 않겠다.
뭐?
이게 내 진정한 검기. 모든 생명을 건 최후의 검이다. 진설한 안영참!
이젠 정말 끝이.
이름이 기억 안 난다고? 그럼 우선 그레이 스캐빈저라는 이름을 붙여주지.
흑태자 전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GS 형, 검은 이렇게 잡으면 돼?
칼, 앞으로 늘 이 투구를 쓰거라. 넌 제왕이 되기에는 너무 여리게 생겼어.
이올린 왕녀의 성기사단까지 끌고 기간테스를 넘기가 쉽진 않겠지만 아무튼 행운을 빈다.
내 말을 믿을지 몰라도 너와 친구가 될 수 있어서 즐거워. 그럼 잘 가게.
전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당신은 언젠가 기억을 찾으면 우릴 떠날 거라고. 아마 그렇게.
눈 좀 떠보세요. 제발요.
난 지금 당장이라도 당신 가슴을 칼로 찌를 수도 있어요.
제 말 들리세요? 죽으면 안 돼요.
GS, 당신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죠?
GS씨! 정신이 드세요?
아, 이올린?
GS씨, 저예요.
여긴 어디요?
노테시 섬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괜찮으세요? 아무래도 의원님을 불러와야겠어요. 마을에 다녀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세일러 씨? 내가 어떻게 저 머맨 이름을 분명 처음 보는 얼굴일 텐데. 아니야. 처음 보는 얼굴이 아니야. 전에도 이 섬에서 난 내가 GS.
말도 안 돼. 내가 흑태자가 GS였다니. 그럼 이올린의 원수는 바로 이제 난.
당신은 계속 이대로 두고만 볼 작정이야?
폭풍도에 온 뒤로 계속 초조해 보이는군요.
당연하지. 저들의 속셈이 뭔지 다 알게 됐는데 당신은 아무것도 느끼는 바가 없어?
베라딘님은 무서운 분입니다. 이제 당신도 그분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는 걸 알 텐데요. 게다가 이 폭풍도는 안타리아 대륙과 까마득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즉, 당신이 마음을 바꿔먹는다 해도 달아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대로 저들 계획에 동조할 셈이야?
그러는 당신은 어쩌고 싶은 겁니까? 제국 사천왕이 된 건 결국 당신 선택 아닙니까? 사천왕을 그만두고 싶다면 뜻대로 하면 됩니다. 물론 그 뒤 벌어지는 일은 온전히 당신 몫입니다.
난